일단 이 글자 있으면 남자가 끊이질 않는다는 소리를 들어요. 사주를 보고 오셔서 저보고 결혼을 늦게 하라고 했어요. 아니면 두 번 결혼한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사주로 보면 알 수 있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정말 두 번 결혼할 팔자일까요? 남자가 꼬이긴 한데 쓰레기들만 꼬이는 것 같아요. 좋은 남자 만날 수 있죠? 언제 연애하면 좋아요? 언제 결혼하면 좋아요? 정말 늦게 결혼해야 할까요? 이런 고민들 정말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사주에 이 글자가 있으면 연애가 끊이질 않는 사주를 가진 여성분들의 특징과 이것을 어떻게 풀이하면 좋을지, 그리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자신의 사주 명식을 조금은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보냐면 스토어에 가셔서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는데요. 만세력이라고 검색하시면 창에 뜨는 만세력 아무거나 다운받으시면 돼요. 어플 종류는 상관없습니다. 거기에 생년월일, 이름 입력하시고요. 양력인지 음력인지 넣으시면 이런 모습이 뜹니다. 사주팔자라는 게 8글자라서 팔자라고 하거든요. 그럼 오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는 관성과 인성이 사주 원국 내에 잘 배치된 여자입니다. 단정하고 도도함이 매력적인데요. 사주에서 관성은 여자의 남편, 명예, 권력, 책임감을 의미하고 인성은 사랑을 받을 줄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성은 자격증, 문서, 부동산 운으로도 보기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남으로부터 내가 무언가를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관성과 인성이 적절하게 잘 자리 잡고 있는 경우에 우리는 관인상생 구조가 예쁘게 자리 잡혔다라고 봅니다. 이런 분들은 우선 자기 관리를 잘 해요. 관인상생이 잘 되는 대표적인 배우로 송혜교님을 보면 얼굴도 예쁘고 나이가 들수록 고급미랄까요? 뭔가 송혜교님만의 아우라 같은 매력이 있거든요. 딱 사주를 보면 관성과 인성이 잘 발달된 사주입니다. 년주에 정관이 기둥으로 단단하게 자리 잡혀 있고 월지가 편인이에요. 딱 관인상생의 전형적인 구조거든요.
그래서 외모적으로도 단정하고 정제된 아름다운 느낌을 주죠. 실제로 예쁜 얼굴뿐만 아니라 남들이 보기에 고급스럽다, 기품이 있다, 단정하다, 바르다라는 이미지를 줍니다. 소위 말하는 엄친아 엄친딸 같은 느낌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관인상생이 잘된 구조의 사주를 가진 분들을 보면 화려하게 눈에 띄는 건 아닌데 은은하게 존재감이 드러납니다. 처음에는 다가가기 어려운 듯 보이지만 그 단단함과 도도함, 첫눈에 반하는 매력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특히 관성이 배우자궁인 일지에 있을 경우이거나 관성과 인성이 서로 붙어서 상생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면 이성에게 안정감까지 줄 수 있어요. 이 말은 연애뿐만 아니라 결혼에서도 좋은 운을 가져옵니다. 천간지지 혹은 천간 천간끼리, 지지와 지지끼리 위치는 사실 크게 상관없습니다. 원국 어디에서라도 관인상생 구조가 잘 짜여진 분들을 가만히 지켜보면 주변에 늘 이성이 끊이질 않습니다. 관인상생이라면 편관편인은 안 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면 관인상생이라는 게 꼭 정관, 정인만 해당하지 않습니다. 정답만 말하면 정관정인이 맞는데 사주라는 게 딱 정해진 정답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다양한 변수가 존재하는 데다 관성이 편관만 있는 경우, 인성이 편인만 있는 경우에는 살인상생 구조로 흐르기 때문에 관인상생과 음양적으로 차이가 있지만 마찬가지로 살인상생도 이성에게 인기가 아주 많더라고요. 솔직히 편관만 있다면 더 다이나믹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송혜교님은 정관과 편인이 사주 원국에 예쁘게 자리 잡은 구조입니다. 2위는 식신상관이 잘 발달된 사주인데요. 끼와 센스를 타고난 완성형 미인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식신상관이 용신으로 작용하는 사주가 아니고 식상 자체가 강한 분들을 말합니다. 식신과 상관이 강한 여성은 무대 체질이에요. 표현력도 좋고 나를 드러낼 줄 아는 분들이 많아요. 가수 이효리님이 식신이 아주 잘 발달한 사주인데요. 이런 사주 구조는 일단 어디에 있든 눈에 띄어요. 내가 어떻게 입어야 예쁜지 알고 나를 꾸밀 줄 아는 분들입니다. 보면 스타일리쉬해요. 야한 옷을 입는다는 뜻이 아니라 나에게 어울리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십니다. 무엇보다도 본인 스타일을 정말 잘 알아요. 멋쟁이 스타일이에요. 이런 분들은 끼도 많아서 이성뿐만 아니라 동성에게도 인기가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가만히 보면 외모도 예쁘지만 분위기와 표현력에서 오는 매력도 정말 큰 것 같아요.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서도 본인의 매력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줄 알기 때문에 뭔가 함께 있으면 재미있고 매력적이고 또 만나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 만약에 비겁이 같이 발달해서 식상을 더욱 강하게 밀어주는 사주구조잖아요. 그야말로 타고난 매력 부자입니다. 이효리님 사주는 정사일주로 비겁이 강한 가녀지동입니다. 게다가 연주, 천간지지에 식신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사주구조죠. 천간에 식신이나 상관이 드러나 있으면 그 센스와 끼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자연스럽게 연애운도 끊이질 않겠죠. 대운이나 세운에서 식상운이 온다면 특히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사람을 많이 만나고 이성과의 만남 확률도 높습니다. 당연하겠죠? 이런 매력적인 여성을 남자들이 가만둘 일 없겠죠? <laughs> 대망의 1위는 도화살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미 많이 아실 것 같은데 <laughs> 도화는 뜻 자체가 복숭아꽃이거든요. 복숭아꽃처럼 예쁘고 화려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끄는 매력을 말해요. 이건 저도 본 경험담인데 지지에 자오묘유가 있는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존재감이 뿜뿜 하더라고요. 특히 일지, 월지에 도화살이 있는 경우에 오 하면서 뭔가 시선을 끄는 아우라가 있어요. 외적으로 매력 포인트가 있어요, 정말.
년지, 시지도 도화가 작용을 하긴 하지만 일지보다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저는 일지에 도화가 있냐 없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뭘 하지 않아도 그냥 눈길이 가더라고요. 묘하게 끌려요. 저도 몇 번 느낀 적이 있거든요. 제가 도화가 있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과하게 꾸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수수하게 입고 막 나대지 않아도 그냥 주변에서 잘 챙겨주고 예쁘다는 말을 자주 들으시더라고요. 그리고 꼭 무리해서 이 사람들한테 꽂히는 사람이 생겨요. 편한 스타일로 다녀도 자석처럼 이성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예쁘기도 하고요. 이게 100%는 아닌데 도화를 가진 분들이 피부가 희다든지 외적인 매력 포인트가 꼭 한 가지씩은 있더라고요. 추가로 자오묘유 자체가 왕지에 해당합니다. 긍정적인 면에서 당당하고 여유가 있어요. 이 내면의 여유에서 비롯되는 매력인 것 같아요. 표정과 말투, 에너지에서 여유와 안정감이 느껴져서 사람들에게 은근히 강한 인상을 남기기도 해요. 누군가가 자꾸 생각난다면 그 사람 사주엔 도화가 있을 확률이 높아요. 첫눈에 반한다는 건 단순히 겉모습 때문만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1위로 말씀드린 도화는 화려한 매력이 있고 식상은 끼와 센스를 표현하며 관성과 인성은 바르고 정제된 고급미를 보여줍니다. 사주의 기운이 조화를 이룰 때 그 사람만의 고유한 매력이 극대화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선을 끌게 되는 것 같아요. 혹시 내 사주엔 어떤 기운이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내 주변에 희한하게 끌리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소개해드린 사주 요소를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연애와 궁합 사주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